안국에 왔습니다. <laughs> 오늘 영원히 만나서 밥도 먹고 쇼핑도 하고 뭐 이것저것 할 겁니다. 전시회도 보러 가고 어묵바도 가고. 어, 베라 봐봐. 배스킨 라빈스야. 아니, 까먹었어. <laughs> 지금이나마 찍는 <laughs> 다 먹은 사진. 여기서 한 컷. <laughs> 오늘은 피꿉을 갔다 왔어요.
다 먹고
<laughs> 다 먹고 나서 찍기. <laughs> 오늘도 자신 있는 영원이.
자신 있는.
<laughs> 왜냐면 내, 내 유튜브에 나와주니까. <laughs>
아, special guest입니다.
어. 야 하는. <laughs> 오늘은 미피 전시회 갈 거예요. <laughs> 미피와 마법 우체통. 센트럴 뮤지엄으로 가시면 미피와 마법 우체통이 있습니다. 예. <laughs> 예. <laughs> 오. 개인정보 없죠?
개인정보 있으면 모자이크 부탁드립니다.
<laughs> 오케이.
감사합니다.
일로. 어. <laughs> 나보다 더 열심히 찍는 영원이.
여기로 내려가면 미피와 마법 우체통 보입니다.
<laughs> 미피가 칠십 살 생일이래요. 사람이 좀 있고요.
야, 저거 찍자, 우리.
사진 찍기. 영원히 찍기. <laughs>
부메랑. 약간 실패했음.
아, 맞네.
음.
<laughs> 다시, 다시, 다시 도전.
다시 도전?
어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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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<laughs> 빨리. 아, 끝났어.
한 달 세상 끝났어.
<laughs> 예, 예쁩니다. <laughs> 아, 나 코가 다 얼어. 아, 이거 어떡하. 그냥 이거. 여기는 찍어야 해. <laughs> X. 우체통. 우체통이야. 미쳤어. 오. 오. 본명은 나인채. <coughs> 니 발 봐봐. 내 밟은 데 생기는 게 맞아? <laughs> 모르겠어. 아, 귀여워. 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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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미피의 속옷. <laughs> 미피의 팬티. 딴 거 걸어봐. 헐. 수영복이야? 어머. 너무, <laughs> 너무, 너무 야한데. <laughs> 어. 미술가. 어, 이거 영원이 아니야? 디자이너. <laughs> 미피 시네마가 있어요. 시간에 맞춰 오시면 영상을 볼 수 있답니다. <laughs> 이렇게. 내가 기억하는 미피는 이건데 점점 발전, 발전, 발전.
쓰리디가 됐어.
어, 너무 입체가 됐어. <laughs>
우리가 기억할 만한 구십육 년도 거야.
그니까.
바나나, strawberry, milk, grape.
<laughs> 영원히 얼굴은 다 잘리고 <laughs> 책만 나오고. 완전 진짜 어릴 때 이런 책 본 것 같은데 완전 추억이. 왜 이렇게 매력 있게 생겼을까? 얘는. 아이고. 어, 여기다, 여기다. <laughs> 오.
오, 여기 튀어.
얘는 뭔데?
오, 얘가 나왔어.
오. <laughs> <laughs> 오, 뭐야?
어, 닭이었어.
아, 헐.
닭이랑 이제 별거 아니어서 안
이렇게 캠프도 할 수 있어요. <laughs> 꿈의 언덕. 천천히 오르세요.
올라가면
<laughs> 내가 밉티가 된 기분이야. <laughs> 느낌 폭신폭신하고 너무 좋다. 예.
보도록 하겠습니다. 푹신푹신해서 아주 신이 났어요. 쀼렘띠가 부탁을 했어요. 쫙.
저렇게 한 땀 한 땀 수작업해서
이게 만들어졌어.
이게 <laughs> 만들어졌습니다. <laughs> 와, 대박이다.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밑그림 그리기, 선 그리기, 어, 아, 아까 영상에서 본 저 붓, 그리고 색을 입히고 색을 이렇게 잘라서 입혔다고? 와, 미쳤다.
윤곽선을 표시하고 잘랐습니다.
완성. 와,
생기 탐이 나지만 너무 비싸군요.
텀블러 너무 많음. <laughs> 흑백 공간. 여기서 사진을 찍을 겁니다. 완전 우리 옷이랑 좀 잘 어울리는데?
어, 동영상을 좀
우리 옷.
쭉쭉쭉.
오케이, 오케이.
오.
너무 예쁜데요. 서비스 컷.
천대니 네 이메일 좀 알려줘.
어.
내가 전
흑백 공간. 예.
크리스마스 색깔.
그니까. 오. 짜란. 영원이가 커피를 사줬어요. 커피가 아니고 자허블. 그리고 케이크. 이 초록색은 치즈랍니다. <laughs> 초록색 치즈랍니다. <laughs> 오뎅에.
오뎅에 인생을 건 오뎅 장인인 주인장이 생선살을 돌절구로 직접 갈아서 만듭니다. 라고 적혀있어.
오. <laughs> 어, 그니까.
좋은 선택이었다.
실하다, 실해. <laughs> 와.